지금 시작해.
롤러코스터 잘 타시나요?
저 완전 잘 타요.
나, 나 타, 나도 타면 타요.
저도 타라고 하면 탈 수는 있어요.
저는 저는 눈 감고 탈 수 있어요.
저는 자유로 못 타요.
자유로워.
맞아, 그런 건 좀 무서워.
나 저번에 지우 언니가 억지로 끌고 가서 탄 적이 있었는데 진짜 진짜 큰 거.
근데 아 진짜?
근데 생, 어 근데 진짜 무서웠는데 그래서 되게 짜릿하고
맞아,
재밌지?
재밌었어.
짜릿해.
근데 진짜 내려갈 때 약간 진짜, 진짜 부, 육체랑 이게 뭐 정신이랑 분리되는 느낌?
맞아.
진짜 심, 심장이 이미 위에 있는 느낌이야.
어 심장이 예 맞아.
심장 위에 있는 느낌이야.
맞아.
이게 뭐 잘 타다 보면은 그런 느낌도 잘 안 들어요. 그냥 뭐 날라다닌다 이런 느낌? 그거예요.
나는 뭔가
여러분들 저한테 배우셔야겠어요.
일단 그 자유드롭 자유드롭 처음에 탈 때 타가지고 일단 되게 천천히 올라가죠 처음에.
놀이기구요? 맞아.
어 긴장감
진짜.
아, 왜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지?
때문에.
갑자기 쭉 올라간단 말이야. 그럼 이제 아, 이렇게 그래서 왜 와?
맞아. 멈춰!
그야 위에서 멈춰 내려가기 전에.
맞아.
그리고 이제 맞아.
직전 탁 덜컹.
그리고 밑에가 보이잖아. 그러면 이제 와 진짜 너 진짜 높다 이러면서 와 이제 내려가겠지 했는데 위에 보고 있어.
맞아.
여기 올라가가지고 이제 막 혼자서 막 초를 세다가 막
맞아.
이거야.
맞아, 근데 근데 그 초를 셀 때 한 삼 초 정도 되는 것 같아.
맞아.
근데 속으로 삼 초 세면은 그 삼 초가 안 맞아. 그래서 일, 이, 삼 끝났는데 왜 안 늘어져? <laughs> 이렇게 돼.
진짜 온몸에 힘, 온몸에 힘을 주고 이렇게 돼.
맞아.
맞아.
놀이공원 가면 꼭 먹는 거. 전 추러스.
추러스
콜팝 이런 거?
떡볶이.
그리고 스무디.
스무디.
스무디, 스무디. 언니가 어. 좋아하는 거. 스무디.
저 그 사진 되게 좋아해요. 그 제가 인스타 우리, 아, 우리 네, 별스타에다가 올린
거울 사진?
나 없는 거?
아, 너 혼자 사진 아니야?
아니 아니 나 혼자 찍은 거, 나 혼자 찍은 아니 나 혼자 찍은 거, 나 혼자 찍은
아, 지우
별스타. 이렇게 웃기지?
어, 왜 별스타가 있지?
별 스타일 수도 있지. 아니, 별이 스타니까.
안녕히 계세요.
비밀이에요.
아, 넘어가 주라.
아, 뭐예요?
어, 나 조용히 하고 있었는데.
이런 거 꼭 짚고 넘어간다?
별스타그램에 별스타그램에.